31번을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수집합니다. 우표들, 동전들, 빈티지 자동차들을. 언제 심지어 뭐 할 때도 그것들이 우표, 동전, 빈티지 자동차들이 서브는 제공하다, 어떤 어떤 역할을 하다, 여기서는 수행하다라고 했죠. 그 다음에 실용적인 목적인데 no니까 부정이죠. 그래서 실용적인 목적을 수행하지 못할 때조차도 우표와 동전과 빈티지 자동차를 수집한다는 겁니다. 우체국은 받지 않죠. 오래된 우표를. 실용적인 역할을 못하고 있죠. 은행도 받지 않아요. 오래된 동전을. 역시 실용적인 역할을 하지 못하죠. 네, 빈티지 자동차는 더 이상 허용되지 않습니다. 도로 위에서. 역시 실용적인 목적을 하지 못하고 있죠. 이런 것 전부는 입니다. 부수적인 일이에요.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매력은 입니다. that절 전체 그것들이 여기 우표부터 빈티지 자동차까지 이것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부족한 공급 안에 있다니까 공급이 부족하다라는 겁니다. 한 연구에서 학생들이 요청을 받아요. 배열하라고 10장의 포스터를 순서대로, 매력의 순서대로, 매력적인 순서대로 뭐뭐와 함께, 합의와 함께. 어떤 합의냐? 동격의 that 조심하시고요. 그 이후에, 즉 실험이 끝난 이후에 그들이 이제 보관할 수 있다, 가질 수 있다. 하나의 포스터를 보상으로서. 무엇에 대한? 그들의 참가에 대한 보상으로. 5분 후에 그들이 어떤 말을 들어요. that절 전체의 말을 듣습니다. 포스터, 어떤 포스터냐? 세 번째로 가장 높은 등급을 가지고 있던, 즉 세 번째로 가장 높은 등급을 받은 이 포스터가 더 이상 뭐 하지 않아요? 이용 가능하지 않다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요청을 받아요. 다시 판단해 보라고 10장의 모든 그 10장의 포스터를 처음부터. 그랬더니 이제 그 포스터가 뭐냐? 더 이상 이용 가능하게 되지 않게 된 포스터가 갑자기 was classified니까 이제 분류가 됩니다. 뭐뭐로서 가장 아름다운 것으로 이제 분류가 되었어요. 심리학에서 이러한 현상은 불리웁니다. reactance라고 불리운대요. 이게 뭐냐면 청개구리 심보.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하고 싶은 마음. 이런 거. reactance라고 불리우는데 이제 이걸 이제 부연 설명하죠. reactance를. 우리가 박탈당할 때, 어떤 선택을 박탈당하게 될 때 우리는 갑자기 여기게 됩니다. 그 옵션을 더 매력적인 것으로 여기게 된다라는 거예요.